그대 사랑이. 어, 오늘 이렇게 담벼락 콘서트에서 여러분들 만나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 오늘은 왠지 반갑습니다. 저는 동해 삼척에서 활동하고 있는 버스커 김원수라고 하고요. 어, 이렇게 되게 사랑하는 사람들도 제 눈에 보이고, 여기는 우리 이렇게 같이 동호회 활동하시는 분들인데 또 이렇게 되게 사랑스러운 모습으로 같이 활동을 하시고, 뭔가 오늘 사랑이 이렇게 모락모락 어, 피어나는 그런 황지연 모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제 무대니까 제가 여기 이렇게 사랑이 느껴지는 분을 잠시 모시고 오늘은 왠지 잠시 고백을 할 수 있는 시간을 한번 가져볼 건데, 어, 일단 제가 가면 도망가지 마시고, 예, 잠깐 저의 손을 잡고 나오시기만 하면 되거든요. 사장님이 선물도 줄 것 같아요. 오늘은 왠지 잠시 한번 제가 가보겠습니다. 자, 그 평소에 우리 아버님이 사랑한다는 소리를 우리 뒤에 어머님이 계신 것 같은데 많이 못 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왠지 코너를 잠시 빌어가지고 자, 한번 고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자리를 만들어주셔서 제가 이렇게 우리 할머니한테 한마디 한다는 자리를 만들어주셔서 어, 버스킹한테 감사드립니다. 오기자님 사랑합니다. 오늘 이 순간에 함께하여 사랑합니다. 아, 많이 부족한 나이지만 항상 옆에 있어서 사랑합니다. 우리 앞으로 예쁘게 사랑하며 함께 갑시다. 감사합니다.
우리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예. 오늘, 오늘 막내 한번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댈 위해서라면 나는 못할 게 없네요. 저 별을 따다가 그대의 두 손에 가득 가득 드리리. 나 그대에게 모두 드리리. 터질 것 같은 이 내 사랑을,
어, 아무거나.
터질 것 같은 이 내 사랑을.